어느 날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예수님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 질문은 율법교사가 자신이 모르는 것을 알고 싶어서 겸손히 물었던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물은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에게 되물었습니다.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이에 율법교사는 율법 전문가답게 자신있게 대답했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그러자 이번에는 율법교사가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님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율법교사의 이 질문 역시 이웃이 누구인지 몰라서 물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율법교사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율법에 따르면 하나님을 믿지 않으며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받지 못한 이방인은 개, 돼지와 다를 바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유대인의 이웃이 될 수 없었습니다. 따라서 율법교사는 유대인이 율법에 따라 사랑을 실천할 대상은 오직 선택받은 유대인뿐이라는 사실을 은연중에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율법교사는 이방인이나 세리, 죄인과 가까이 지내는 예수님의 율법에 반하는 태도에 대해서도 은연중에 비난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들을 만났습니다. 강도들은 그 사람을 두들겨 패고 가진 것을 모조리 빼앗아 갔습니다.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 사람을 보고 피하여 지나갔습니다. 또 한 레위인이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여행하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이 거기 이르러 그 사람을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습니다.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2 데나리온을 내어주며 이 사람을 돌봐달라고 했고 비용이 더 들면 돌아올 때에 갚겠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는 율법교사가 알고 있는 이웃의 정의를 완전히 뒤집는 반전이었습니다. 단순히 어떤 사람이 죽어가는 사람을 보고 피하여 지나간 것이 아니라 율법주의의 최고봉인 제사장과 레위인이 피하여 갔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은 입으로는 하나님의 뜻인 율법을 말하면서도 실제 행동은 하나님의 뜻을 전혀 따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이야기를 마치시고 그 율법교사에게 물었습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율법교사가 대답했습니다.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그러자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사마리아인의 비유의 배경을 모르고 이 말씀만 대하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선행을 강조하시는 것으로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상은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율법 교사였고 또 질문의 의도는 그가 자기를 옳게 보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행위로 구원을 얻고자 한다면 사마리아 사람처럼 하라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이 율법 교사와 같이 자신의 선한 행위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십자가를 거부합니다. 그러면 사마리아 사람처럼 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어쩌다 한두 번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으로 구원을 받으려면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해야 합니다. 행위로 의롭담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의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강도 만난 자는 바로 우리 자신들이고 구해준 사마리아인은 예수님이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언제나 사마리아인처럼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며 살아야 하지만 그것으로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 하지 말아야 하고 선을 행함으로 의롭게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마리아인의 비유의 의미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되 그것으로 나를 드러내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